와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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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와나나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없네. 사랑하고 싶지만 그렇게 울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얘 대학생이라는 거 구라다.
화요일날 나 기분 더러웠던 날 그 학교 빠졌던 그 결국 그게 씨발 그게 마지막 수업이었는데 그거 빠졌다고 F를 줘. 삼 학점이 비어서 계절학기 두 개를 들어서 사 학점을 들어서 한 학점당 한 십만 원, 구만 원 정도 해서 어?
말울음 소리.
사 학점을 들어야 돼서 어? 삼십육만 원을 어? 하나 빠져서 F 준 건 아니고요. 네 번째 빠졌습니다. 총 여덟 시간을 빠졌죠. 그래서 사실 할 말은 없어요. 닥쳐! 니들은 내 편 들어야 돼. 논산에서 천안까지 하교하는 길에 소리를 지르면서 왔습니다.
우린 형편이야.
창문 열고 소리 지르면서 달리면서 왔어.
아, 너무 신나. 아, 너무 기분 좋아. 개 좋아. 더 분해줘. 더 빡쳐주라.
F 받은 웬 계절학기? 아주 정확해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아주 정확해요. F를 받아서 계절학기를 들어요. 너무 정확한 문장이에요. 팩트와 팩트밖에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주어 서술어가 다 팩트네요. 대단해요.
F 받은 썰 풀어주세요.
교수님, 어, 들어와. 아, 교수님, 그 제가 저번에 빠진 거에 대해서 일단 죄송하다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음, 근데 어, 죄송하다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 알았어, 가봐.
저 그런데 혹시 제가 학점이 어떻게 되는지 좀 여쭐 수 있을까요? 학점? 안 나오지. 아, 제가 계절학기를 들어야 될 수도 있어서 그러면 그래, 그거 빠지지 말고 들으렴. 가보겠습니다. 그래, 연말 잘 보내렴.
야, 야야, 너 지금 중이병스러운데 그 대사 해봐라. 힘이 어둠이 넘쳐 흐른다.
넘치는데 에이프가 에이프가 넘치고 돈이 삼십육만 원어치가 흐른다!
요새 게임 하나 하는데 종족 하나만 골라주세요. 드워프가 좋나요? F가 좋나요?
빠들짝 놀랬다고요? 뒤질래?
작년보다 강한 거야.
존나 약한 거야. 일반 상인들이 보면 에이, 저 병신 새끼 삼점오 학년인데 <laughs> 하고 지나가는 그런 존재야. 병신이야. 병신이야 난. 한 몇 주 동안
오늘은 키 대신 F하고 웃자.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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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구하기 쉽지 않네요.
사랑 파이가 내려와.
이제 재미없다.
오, 심상치 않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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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심상치 않은데? 어우, 심상치 않은데? 어, 언제까지 심상치 않을 거야? 어?
이제 재미없다.
F. Vishy.
이제 재미없다.
음, 영어로 하면 말이지. 우린 친구할 때 friend가 에너지, 너지, 너지. Friend가 에너지.